네, 조금 시간은 좀 지났지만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로 11대 페더럴웨이 한인회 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김영민입니다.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항상 교민과 함께 있는 그런 한인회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보람되고 또 존경받는 그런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지금 창립 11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저희 그 미션이 동포사랑, 상호 친화, 행복 공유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항상 저희들이 교민을 먼저 사랑하고 교민과 화합을 하고 행복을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준비하고 늘 함께 나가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같은 미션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2020년 행사라고 저희가 특별하게 따로 준비를 하지는 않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계속 해오던 행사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조금 더 발전시키고 또 교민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행사를 계속 지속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희들이 이제 진행을 하는 행사가 1월 25일이 구정인데요. 구정 맞이해서 윷놀이 대회를 저희가 푸짐한 상품을 준비를 하고 또 그런 떡국도 만들고 또 함께 식사도 나누고 여러 가지 상품을 준비해 가지고 같이 논아갖는 그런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 22일 날은 저소득 상대로 해가지고 저소득자 상대로 해가지고 무료 세금 보고도 하는 그런 카운셀링 행사도 있고요. 또 3월 7일이 저희 창립 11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창립 기념식도 하고 그날 이취임식도 하고 그리고 총회도 하고 이사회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행사들은 저희들이 항상 해오던 그런 행사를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인회다 생각을 하면은 어떤 한인회가 되어야 되는지를 깊이 생각을 하는 그런 한인회가 되겠습니다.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민 앞으로 한 걸음 더 나가고 또 한 걸음 더 나가고 조금 더 이제서부터는 그 발걸음을 좀 빨리 다가가서 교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또 교민들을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